팔체질의학의 체질진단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팔체질의학에서 체질진단법은 오직 단 하나, 체질맥진뿐입니다. 체질을 구분해주는 맥을 잡아내는 것입니다. 그 외에 다른 방법은 절대 없습니다. 정통 팔체질의학이라면 오로지 맥으로만 진단합니다. 또한 맥진으로만 정확한 체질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. 가끔 팔체질 전문 한의사가 아닌 분들이 사상체질의 진단법이나 각종 검사기기, 심지어 오링테스트나 사주역학 등을 이용해서 팔체질 진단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정말 잘못된 방법입니다. 환자를 치료하는데 필요한 정보를 얻기 위한 목적으로 앞에 언급한 방법들을 사용한다면 상관없겠으나 체질을 진단하는 데 있어서 정확한 맥진이 안되기 때문에 다른 방법들을 동원해서 체질을 진단한다면 큰 문제입니다. 더 정확하게 진단하기 위해서 맥진이 아닌 다른 방법들을 참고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얘기는 맥으로 체질 진단이 안 된다는 반증일 뿐입니다. 팔체질 치료에 있어서 체질 진단은 가장 핵심입니다. 체질 진단이 잘못되면 치료의 출발부터가 잘못되어 버리기 때문입니다. 물론 팔체질 진단은 숙련된 맥진을 전제로 합니다. 그렇기에 정확한 체질을 알고 싶으시다면 꼭 팔체질 전문 한의원에서 체질 진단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